네, 안녕하세요. 화물차량 영업용 번호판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입니다. 이번에 입고되어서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는 차량은 더뉴 봉고3 1.2톤 표준캡 팔레트 3장 적재 가능한 차량이 입고되어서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고요. 지금 최근에 저한테 전화 문의 주시는 분들 중에 소형화물 차량으로 창업을 준비 중인데 1톤 차량이 낫냐 1.2톤 차량이 낫냐 라는 질문을 주신 분들이 몇 분 계셔가지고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입고되어서 영상으로 촬영하고 있는 차량은 더뉴 봉고3 1.2톤 표준캡 차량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18년도 등록을 했고요. 주행거리는 87,000km 주행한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영업용으로 쓰던 차량은 아니고 이제 자가용 번호판을 달고 운행을 했던 차량이 입고가 되었고요. 노블레스 등급으로 등급은 제일 높은 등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모두 들어가 있고요. 아무래도 18년식이다 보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수동 미션이다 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1.2톤 차량 항상 말씀드릴 때 24년도 이전에 나온 차량들은 모두 수동 미션으로 나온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차량은 표준캡, 일반 캡이라고도 하는데 뒤에 공간이 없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뒤에 공간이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적재함 길이는 3400까지 조금 더 길게 나온 차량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팔레트 3장의 적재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1.2톤 차량 중에 킹캡, 이렇게 운전석 뒤에 30cm 정도 쪽문이 있는 공간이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적재함 길이가 3100까지 나오기 때문에 팔레트 3장까지는 적재가 어렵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23년도까지는 이제 1.2톤 차량을 하고 싶으신 분들도 미션 자체가 수동이고 하기 때문에 미션 때문에 1톤 차량을 선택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으셨는데요. 24년도 LPG 2.5 터보로 바뀌면서는 1.2톤 차량도 오토 미션으로 나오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1톤 차량과 1.2톤 차량 중에 어떤 차량으로 창업을 하는 게 더 좋냐라는 질문을 하셨을 때, 만약에 내가 조금 더 수익성을 더 올리고 싶다, 더 많은 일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무조건 1.2톤 차량을 선택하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니면은 내가 조금 더 그냥 소일거리로 일을 할 거고 나는 좀 더 편안한 승차감, 좀 더 쉽게 쉽게 일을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라고 하면 1톤 차량을 선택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 이제 소형화물로 시작하신다고 해도 수익성을 높이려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가능하면 1.2톤으로 창업을 시작하시는 거를 더 많이 추천해 드리는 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24년도 이후에 LPG 2.5 터보로 나오는 1.2톤 차량들은 매물 자체가 굉장히 귀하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들어오는 차량들이 바로바로 빠지기 때문에 지금 매물들이 많이 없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디젤 차량 18년식이기 때문에 디젤로 나온 1.2톤 일반 캡 차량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1톤 차량과 1.2톤 차량에 대해서 이제 조금 헷갈리시고 궁금하신 부분도 많으실 것 같은데 편하게 위에 연락처로 전화 주시고요. 그리고 그 외에 뭐 2.5톤, 3.5톤, 5톤급 차량들도 편하게 제 홈페이지 보시고 문의 주시면은 자세하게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화물차 전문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안녕트럭 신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